요릭이면은 상당히 또 핫한 매치업이지. 아주 주목할 만한 매치업이에요. 데이터가 쌓일 만한 매치업이긴 한데 제가 결론적으로는 요릭을 이기기 매우 어렵다라고 할게요. 요릭은 소환수로 피업을 할 수 있지만 요릭이 눈치 있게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요릭이 궁극기를 뽑는 순간부터 그 분기점이 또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모데카이저가.
크나큰 고통을 위해.
그래서 요릭은 상대하기 어렵다 라는 라인업으로 오늘 확정 지을지 아니면은 아직은 그래도 상대할 만하다 그거일지 이번에 게임을 하면서 아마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야 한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뭘 원하는 거지?
비참함 나누면 배가 되지.
어, 선템 인장 도란 방패. 도란 방패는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을 때 쓰는 건데 솔직히 저는 모데카이저가 초반에 개수가 너무 높아가지고 인장을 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인장이 최고예요 그냥.
어떤 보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인장이 너프가 되면은 도란 방패로 다 쓸 것 같은데. 공격적으로 해야지 모데카이저는 안 빌리고 제대로 피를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데 공격적으로 애초에 하질 못하면은 그거는 너무 끔찍한 일이라서 조금 그렇죠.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뭔데 랜드부터 샀냐 얘는. 어휴 빨라. 뭐야 왜 여기 들어가는 거야. 대놓고 보여주고 들어가네. 뭐지?
이 멍청이, 한 번만 클릭하라고.
골렘을 놓을 텐데 보통은. 놓치나? 안 놓치네. 아, 놓쳤다.
망령, 내 군대가 네놈 문전에 들이닥칠 것이다.
작업을 쳐놓는 걸 보니까 또 구울 한번 소환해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당했네. 이레벨 긴긴.
소환사야,
소환하고 이인을 눌러서 이 때리나?
느껴지나?
이 데미지 자체가 약하진 않아가지고. 어 뭐야 저거 너무 위험한데? 뭔 포지셔닝이야 저거? bottom 이 대이 싸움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탈론이라 근데 되나 보네요.
고통을 위해.
적은 게 있어서 그런가?
내가 할 줄 모르네요. 일단 이, 이 플레이어는 지금 모데카이저에 대한 이해가 별로 없고요. 어, 요릭 그 자체의 플레이로서도 이해력이 약간 떨어지는 플레이어 같아요.
이 정은 나는
지금 이 플레이어 하는 사람이 약간 이해도가 많이 떨어지는 플레이어라고 칭할 수 있겠습니다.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네, 가줄까? 가야 되네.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가줄게, 가줄게. 스마 싸움만 이기면 되잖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이거랑 먹자. 거기까지만 합시다. 미친놈이야?
그렇게 죽다. 소환사
나 여기 간다. <laughs> 거기까지만 합시다, 좀. 경험치를 놓쳤네요. 세 마리 놓쳤네, 세 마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다 죽는 거 아니야, bottom? 그거 하다가?
어떻게 될지
그라가스 일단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네요.
더블 킬.
구울이 살았네. 바로 이 난리나요? 뭐지? 라인 푸시를 하네. 한번 맞대일 해볼까요, 지금?
다시 일어나 주지 않으면
어, 구울 아파. 확실히 아파.
무덤 하나 늘겠군.
귀환각 잡는 건가, 설마? 지금? 얘가 처형인의 대검을 사올지 안 사올지도 꽤 의문이네. 아, 무작정 일단 싸우고 보는 거구나. 진짜 모데카이저를 모르거나 모데카이저도 모르고 요릭할 줄도 몰라요, 얘는. 정말이에요, 이거. 그거만큼은 자부할 수 있어. 진짜 챔피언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떨어지는 유저예요.
이 정은 나누면 배가 되지.
어딨지? 음, 빨리 밀고 집 가야겠다.
그래야 한다면
흠흠흠흠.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자르반이 어디 동선을 타고 있을까? 우르곳이 자르반 동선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네요. 우르곳이 이유는 모르겠지만 매우 공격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jungling을 하는 형식이 아니고 자르반의 위치를 적극적으로 화-, 확인시켜줘서 bottom이랑 mid 파워를 올려주는 그런 포지셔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소환사여,
지금 육 레벨이래? 싸우면 지겠죠?
깨어나라. 새로운 임무가
어, 조진 거 아닌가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멍청아, 한 번만 살려줘.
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잘하네. 밀까 푸시할까? 밀어야겠다 그냥. 당기는 거 재미없어. 센스있게 잘했는데? 음, 요릭이 당분간 궁도 없으니까 맞다이에서 밀릴 일은 없겠네.
비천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막 자르반이 막 육 레벨 찍고 궁으로 찍지 않은 한 자르반 갱킹 와도 별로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애초에 자르반이 아랫동선에 타고 있네. 어, 한동안 육십 초, 일 분, 팔 분 삼십 초까지는 내 세상이구나. 얘가 지금 처형인의 대검을 갈 생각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니까 맞다이는 질 일이 없겠네요.
고통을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잘해놓고 미드에서 저러네.
무덤 하나 늘겠군.
무리겠구나. top에서 모든 걸 다 쏟아부었거든요, 쟤는. Thank you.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이 다가온다.
뭐지? Bottom도 이기는 거야, 지는 거야?
적 더블
이러면 top에 올 수도 있겠네. 모르겠다. 모르겠네. 사 레벨 자르반. 비비로 오면 어떻게 되지?
다시 보니 반갑고.
얘가 뭘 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겁나 싸움을 원하긴 하는 것 같은데
조각낼 시간.
어, 죽여버리고 싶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밍은 정말 잘 다니네요. 다이브 칠까? 자르반 위치가 저기 있으니까 안 지네.
제압되었습니다.
음, 갈까? 고민되네. 여기 자르반 있으면 저 죽거든요. 이 정도면 자르반이 있다고 생각해도 무방하거든.
자르반이 진짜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베이스 체크하면 자르반 콩 나와가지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유령을 뽑아서 얘가 맞다이 할까 선택을 하는데? 맞다이 할 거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자.
음, 선타 아꼈다가 꽂아 공자만 박았으면 잡았는데. 지금 당해줄까 그거를? 당해주냐? 안 당해주네요.
그래야 한다.
한 번 더 세게 밀어서 넘기고 다이브를 치든 뭐를 하든 생각을 보긴 봐야겠어.
고독한 죽음이
음, 자기 킬각이 죽는지 안 죽는지조차 몰라요, 이 사람은. 내가 죽을 핀가? 아니 내가 살까? 그런 의심도 하지 않아. 요릭을 하는 플레이 자체가 잘못됐다고 볼 수 있지. 왜 그런 의심을 하지 않지? 맞아보면 뭔가 뭘지 알지 않을까? 왜 내가 죽을지 안 죽을지 그걸 생각하지 않는 거지? 너무 실망스러워요, 상대방 요릭의 플레이가. 왜 의문을 가지지 않는 거지? 안녕하세요. 보통 맞아보면은 일반적인 탑솔러들은 내가 이걸 뒤지겠다는 걸 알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리기를 너무 밀었나, 요릭인 거를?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bottom 떡락했네. 어허... 탈론이 풀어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저거 try 하는 거는 갈리오 때문에 위험한데? 집 갈걸. 집타임만 큰일났네. 아, 드디어 처형인의 대검을 사왔구나. 어, 이거만 받아먹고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탈론 너무 잘하고. 끝나? 이 새끼 풀 있음. 가자.
음, 아, 밀고 집 가야 되네. 그지 같네. 근데 자르반 저기 봐주고 있네. 봐줄까, 자르반이? 그냥 스킬을 아끼고 있어야겠어. 일단 자르반 올 수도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졌다, 이거. 아, 씨.
적이 폭파했습니다.
내 플래시 있나? 간 볼까, 한번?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의
잘 죽고. 죽어요, 우리 하나. 안 죽나? 궁 있나? 궁 없을 텐데. 죽어야죠, 그래. 우르곳이 죽은 건 약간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음, 깡대캡이 나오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늘 진짜 많이 벌었네. 귀환했었어야 했는데 이것도. 탈론이 bottom도 좀 크게 봐줬으면 좋겠네. 음, 아쉽죠. 나에게 이 요릭은 너무 실망감을 주고 있어. 음, 그러니까 요릭이랑 라인전 하지 말고 <clears throat> 타워 부신 다음에 그리고 용이나 먹으러 가죠. 그럼 이 요릭이면은 다이브도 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깡으로 dive deny 할까? 부술까? 이거 웨이브 기다렸다가 웨이브 같이 몰려오면은 바로 밀게요. 자르반이 지금 바로 여기 올라올 가능성은 매우 낮거든요. 근데 자르반이 와도 저는 죽지 않을 자신 있어요. 왜냐면 자르반이 용사 자르반이고 제풀거인이거든. 막 <clears throat> 진짜 좋은 웨이브가 오니까, 타워 부수기 가장 좋은 웨이브 오니까 미드 봐줘야겠는데? 반피 빠졌으니까 이제 skill Q 기다리면서, 뭐야, 미드 쳐?
제압
이제 다이브 칠 수 있어요. 타워를 버리거나 해야 돼. 얘는 버렸네요, 타워를. 한 웨이브 더 밀고 bottom이 개털리는 걸 확인한 다음에 어, 다 죽겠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면? top을 계속 밀지 말지 선택을 해야 돼요. 만약 요릭이 top을 지키고 있으면 요릭을 죽여버리고 top을 안 지키고 있으면은 top을 밀어버려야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내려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top을 어, 꽂아버립시다. 그럼 top 이 차를 밀면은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될지 뇌 정지가 오기 시작하겠죠. 미드를 계속 밀어요. 그럼 top 이 차는 내 거예요. 안녕 자르반, 반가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지러 온 건가? 아닌가? 아닌가 보네요. 뒤지러 온 거는. 지금 요릭이 블루도 빼먹었네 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의
조냐를 바로 사줄게요. 어그로 핑퐁 할 일 많은 것 같아.
어떻게 될지 보자고.
뒤지나? 아, 싸우겠네. 싸우니? 타로 안 가는 거 잘했는데. 아씨, 미드 밀어야 되나? No time. Top push.
비참한
Top이 밀리고 있어. 궁 없다며. 어떻게 잡냐 그럼.
고통을 위해
아, 나 top 밀리는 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불쾌. 상당히 불쾌.
이 멍청아, 한 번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아서 오겠지. 따이면 안 돼. 죽으면 절대 안 돼. 플래시 써, 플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릭이 너무 템이 안 떠가지고 탈론한테 지네요. 괜찮다, 친구. 아직 우리에게는 희망이 많다네.
나누면 배가 되지.
아, 가자. 가자, 가자. 우리 하나 공만 어깨 조심하면 괜찮아.
크나큰 고통을 위해.
바로 쓸까? 고민되네. 타이밍이 약간 고민되긴 한데. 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린지 알긴 알겠어. 넹? 갓? 안 되네.
그래.
디포지션 잡아도 되나? 오리아만 따면 돼, 우리. 야. 바론 고다고.
이 멍청아, 한 번만
먹으라는 뜻? 뭔지 알죠?
늦어, 늦어. 절대 여기로 보자. 그냥 먹으면 되잖아. 그렇지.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가자. 꽂았네. 개판인데, 이거? 던짐의 향연인가? 이게? 뇌절. 야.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다 커버하겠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가자고? 가자. 이거 굳이 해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쏘리. 어, 탈론이 정말 스타일리시하게 잘하는 멋진 플레이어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지 않아요? 진짜 멋있게 플레이한다. 탈론으로. 극한의 이득을 보려고 막 초반에 요릭 딴 거부터 각을 섬세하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재생 하나 먹어야겠다. 뭐 이거 보다. 어...
고독한 새로움 다가온
막을 의사가 있을까? 얘들은 지금 데미지가 부족해요. 우리 앞라인을 자를 데미지가 지금 없어. 하루 종일 맞아야 죽어요. 근데 심지어 어그로 핑퐁을 빼줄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어떤 거니? 안 죽어? 아, 이건 조제인데? <laughs> 아닌가? 공이 없지 너? 어? 죽나나? 나 죽기 싫어요. 안 죽었네? 다행이다.
더블
백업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업 좋다. 와, 너무 멋져.
한 판은 진짜 멍청하게 졌지만 두 번째 판은 조금 이겼네요. 그래도 이것도 좀 상대방 수준이 약간 떨어져가지고 만족스럽지는 않지만.